LG전자 2023 그램 폴드 WXGA+ 384만 2,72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 폴드 WXGA+ 384만 2,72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 폴드 WXGA+ 384만 2,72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 폴드 WXGA+ 384만 2,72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 폴드 WXGA+ 384만 2,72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 폴드 WXGA+ 384만 2,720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G전자 2023 그램 폴드 WXGA+ 384만